잘 자요 goodbye Baby don't talk me goodnight. 난 너를 위한 철없는 night One night like love.
아니, 지연쌤 빵.
재료 다 확인해 주세요. 지금 아몬드 분말, 밀가루, 설탕, 초코칩, 코코아 가루, 그리고 베이킹 파우더, 버터, 계란. 버터는 아까 종이컵에다가 넣어놓은 거를 20초, 30초 좀 데웠거든요. 전자레인지에다가. 근데 날씨가 요즘에 더우니까 그냥 20초만 데워주세요. 20초 데워주고 이렇게 준비를 해주세요. 그리고 계란은 지금 바로 쓸 건데요. 계란을 하나를 깨서, 하나를 깼죠. 깨고 나서 0.8개잖아요. 요거 조금 빼서 한 숟갈 정도, 요 정도만 빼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한 반 숟갈 정도 되나 봐요. 반 숟갈 정도 빼준다고 생각하세요. 빼서 먹어도 되고 다른 데다 빼놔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반 숟갈 빼서 빼주세요. 계란은 우리가 0.8g이기 때문에 헷갈리니까 이거를 다 준비해 놓지 않으면 조금 있다가 반죽을 만들 때 이거 생각 없이 그냥 하나를 다 넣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질겠죠. 그러면은 안 되니까 꼭 반 숟갈을 빼놓은 후에 시작하세요.
버터 아까 렌지에다가 30초 돌린 건데요. 20초만 돌리세요. 요즘에 날씨가 더우니까 20초 돌린 거를 넣어주세요. 큰 그릇 하나 준비해 놓고 하세요. 큰 그릇 하나 준비해 놓고, 순서는 지금 크림법으로 할 건데요. 지금 해도 부풀어 오르고 뭐 이런 무슨 짜는 짜는 쿠키가 아니고요. 지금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걸로 최대한 한 거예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할게요. 버터는 지금 들어가면요. 버터를 저어주세요. 그리고 순서는 버터 다음에 설탕이에요. 설탕을 세 번에 나눠서 저어주세요. 한 번, 두 번, 세 번. 조금 빨리 굳을 경우에는 이게 약간 마요네즈 같이 될 때도 있는데요. 요거는 많이 지금 버터를 녹인 상태라서 이 정도 식감이고요. 이 정도 느낌이고요. 만약에라도 조금 덜 녹이면은 이것보다 훨씬, 훨씬 되겠죠. 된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도 상관없으니까 편하게 하세요. 설탕 3번에 나눠서 넣었어요. 버터 렌지에다가 전자레인지에다 20초 돌린 거를 잠깐 살짝 한 5번 정도 저어주고요. 설탕을 3번에 나눠서 넣습니다. 계란도 많지 않아서 한 번에 넣어도 되긴 하는데요. 친구들이 처음 하는 거니까 2번에 나눠서 넣을게요. 보통 많으면은 3번에 나눠서 넣기도 하고 5번에 나눠서 넣기도 하는데요. 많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2번에 나눠서 넣는다고 생각하고 계란을 넣을게요. 계란을 아까 계란 한 개에서 반 숟가락 뺀 거예요. 반 숟가락 꼭, 꼭 빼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돼요. 질어요. 조금 있다가 반 숟가락을 안 빼면. 이 상태에서 베이킹 파우더를 원래 가루에다 넣어야 되는데요. 잘 부풀게 하기 위해서 베이킹 파우더를 여기다 바로 넣을게요. 전체적으로 잘 섞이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렇게 할게요. 요거 아몬드 파우더 맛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키기 위해서 아몬드 파우더로 바꿨어요. 원래는 중력분만 들어갔어요. 아몬드 파우더를 넣으면은 훨씬 더 맛있을까봐. 맛있죠? 그래서 아몬드 파우더 중력분을 넣었어요.
올리기 직전에 이거를 담아서 마무리 좀 할 거예요. 햄을 하나 올리고요. 그리고 중간에 요거 네, 까지 전체적으로 깔아주세요. 사이즈 봤어요. 그리고 다 깔았어요. 끝나요. 올려요. 치즈 올렸어요. 치즈 올린 후에 나머지 식빵을 위아래 한번 적시고 바로 돌려서 적시세요. 잠깐 올리세요. 지금 적신 거 보니까 3개 이상 나오겠죠. 3개만 만들고요. 나머지는 또 적셔서 구워서 먹어요. 소스 넉넉히 줬어요. 이게 이렇게 똑같은 방향으로 선생님은 시험할 거니까 조금만 넣을게요. 친구는 반을 넣으세요. 시험할 거라 많이 안 할 거니까. 친구들은 반을 넣어야지 딱 3개 정도 할 양이 나와요. 그리고 나서 마요네즈 하나를 짜세요. 마요네즈 하나 정도 부으면 돼요. 한 후에 위에다가 이거 하기 전에 오븐에 구울 친구는 오븐을 180도로 켜놓는 거예요. 예열이 켜놓는 거예요. 그 온도에. 예열.
내가 노래를 들려줄게. 내가 휘파람 불어줄게. 맑은 너의 눈 보며 맨발에 널 보며 내 마음도 깨끗해져요. 우린 너무나 먼 곳에 한참을 달려도 널 만나 행복해졌어. 이제 노래를 들려줄게.